그게 같냐고 상황이. 비안 뭐가 비하야 비하는. 어? 정지! 뭐야 잘하고 있어? 아주 잘하고. 아, 나 너무 잘해 그지? 야, 내가 말이 얻어야 돼. 나 이거 얻어야 돼. 와우! 요치가 1등이라고! 어? 야 이건 더 임마! 몰려있는 거 다 내꺼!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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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다 내꺼 몰려있다! 와와와와! 아 맞다! 아이스 1등! 아 망했어! 아 장난하나 지금! 장난하고 있어 지금! 아 나랑 왜 그냥 아이씨 아, 야 요시 안 됐다! 왜! 아 내가 지 맘대로 돼 이거! 지 맘대로 돼! 아 억울해! 맘대로 돼! 아니 이거 대박아! 잘못자로! 진짜 억울해! 나 억울해! 너무 억울한 거. 아! 야! 이겨야 돼! 어 나이스! 오! 저렇게 한 거 같아 저러! 에이 나이스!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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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아니야! 진짜 잘하잖아! 근데 이거 내가 너무 아! 이거 안 나올 수 없어! 아! 발 아파! 야 제가 1등이라고! 나이스! 반냐맨이야! 너는! 아 이거 빨간 거 뭐야? 아, 이거 왜 1등이야? 아 안 먹었어! 아, 안비! 야 임마! 해야 될 거 아니야 임마! 말이야! 아, 야 뭐 나오? 야 뭐야 쟤 사기! 아 너무 불리해! 아 너무 불리하다니까! 아 이건 저격이잖아! 어떡하려고! 오! <laughs> 내가 1등 한 거야! 아 봐봐! 야 200개잖아! 아 당연히 별이 우선이지?